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1960년대 수기와 민중이라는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언뜻 보면 약간 이상하게 이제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수기는 이제 1970년에서 이제 80년대 발견된 역사적 형식으로 이제 발견된 장르이죠. 그래서 주로 이제 수기 연구는 1970년대와 80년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여성 수기와 노동 수기로 보통 이제 연구되고 있죠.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1960년대의 수기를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잘 보이시나요? 시간 내에 <laughs> 짧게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마음은 큰데 이 학기 중에 뭔가 이제 논문을 준비해서 발표한다는 게 마음만큼 글이 안 나오고 또 이제 시간에 이게 과연 잘 전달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있고 해서 양도 많거니와 쓴 이제 거의 아이디어 생성 수준의 그 초고도 너무 양이 많거니와 또 이걸 또 잘 전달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일단 PPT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1장부터 3장까지 준비를 했고요. 1장의 이제 제목 서론은 어느 청년의 말이 들려지기 위해서입니다. 어느 청년의 삶과 죽음은 이제 전태일 평전의 제목입니다. 전태일 평전은 이제 아시겠지만 전태일이 쓴 글이 아니라 전태일의 글을 가지고 조영래 변호사가 대리해서 쓴 평전이죠. 근데 이제 우리는 지금까지도 전태일 평전을 전태일의 글인 것처럼 암묵적인 묵약을 가지고 전태일의 글로 읽습니다. 그리고 1970년대, 80년대 여성수기, 노동수기도 사회과학적 전망의 발견 속에서 사실은 여성과 노동을 발견하기 위해서 수기 장르를 봅니다. 근데 이제 1960년대 이제 수기 연구를 하면서 그렇게 사회과학적 전망으로 포착되지 않은, 그렇게 발견되지 않은 그 서벌턴의 말을 우리가 읽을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질문들, 어떤 날것으로서의 어떤 글과 말을 우리가 연구의 장르로 갖고 올 수 있을까? 이런 어떤 질문들을 이제 하기 위해서 1장 제목을 저렇게 붙여봤습니다. 근데 2장은 사실 이제 제가 이제 말하고자 하는 어떤 본론인데요. 사실 이 이제 1960년대 수기를 다루면서 가장 크게 가졌던 질문은 4.19 이후에 자기 권리를 주장했던 그 시민과 소년들 혹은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말과 글로서 자기의 존재를 드러냈는가에 대한 질문이 사실 이 글의 가장 큰 질문입니다. 1960년대 대부분 이제 문학사 안에서도 한글 세대의 발견, 감수성의 혁명 이 정도로 평가되고 있지만 사실 4.19에 참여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어떤 재현 이런 것들은 거의 지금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다. 혹시 그들은 어디로 갔는지, 또 그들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또 그들의 생활을 어떻게 재현하고 있는지에 대한 어떤 질문을 한 번쯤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론을 크게 두 장 정도로 준비했습니다. 주로 아마도 이제 제 글이 사실은 약간 지금 준비는 안 됐는데 이제 그나마 약간의 이제 의의가 있다 하면 1960년대에 이제 굉장히 수기 붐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동안 거의 수기 연구, 1960년대 수기 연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자료들을 모아서, 그리고 논의되지 않은 자료를 모아서 오늘 이제 1960년대 수기 연구라는 어떤 타이틀로 발표하는 게 그나마 이제 약간의 의, 이런 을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서론에서는 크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1960년대 그 4.19에 참여했던 시민들은 어디로 갔을까? 그리고 그들은 어떤 말과 글을 남겼을까에 대한 질문, 그 마음이 좀 앞섰고요. 그리고 그동안의 수기 연구가 거의 70년대, 80년대 집중되어 있는 것 자체는 사실 말의 위계에 따른 어떤 문학사의 어떤 경향, 이런 것들이 아닐까. 과연 날것으로서의 어떤 사회과학적 전망이나 지식인의 어떤 담론 이런 것들로 형성되지 않은 그 말들을 우리가 읽을 수 있을까. 그리고 1960년대에는 분명하게 수기 붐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신문에서도 그렇고 수기라고 하는 뭐 고아, 양공주, 미망인 수많은 사람들이 글을 쓰고 있는데 우리 문학사 안에서 그 글들을 지금 포착하고 있지도 않고 의미를 주고 있지도 않다. 이제 그것에 대한 어떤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4.19 이후에 1960년대 서발턴들이 기록하고 있는 그 말과 글이 왜 1970년대 이어지지 못했는지, 그래서 왜 수기연구는 1970년대 전태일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는지, 왜 1970년대 민중으로서의 어떤 수기만 우리 문학사 안에서 다루고 있는지에 대한 어떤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네, 어느 청년의 말이 들려지기 위해는 1960년대의 기록들에 대한 어떤 제목입니다.
그래서 2장에서는 2장의 1장에서는 이제 이윤복의 다 아시겠지만 저 하늘에도 슬픔이라는 어떤 수기집 아마 다 잘 알고 계실 거고 아마 한 번쯤 읽어보셨을 겁니다. 가난한 소년의 일기 정도로 이제 이해하고 계실 텐데요. 그리고 어린이의 기록 정도로 봉합되고 있는 기록입니다. 어린이가 쓴 가난에 대한 어떤 이야기로 우리 이제 문화사에서 아주 짧게 요약되고 있는데, 사실은 이 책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책을 둘러싼 독자와 시민들의 반응 자체에 주목했습니다. 한 달 만에 거의 10,000부 이상 팔리고 곧바로 한 달 만에 영화 판권이 계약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윤복의 삶의 어떤 삶의 정상성을 만들기 위해서 시민들이 직접적으로 이윤복 돕기 운동을 한다거나, 그리고 이윤복의 삶의 어떤 정상성을 만들기 위해서 어머니를 찾아주려고 뭐 캠페인을 벌인다든가, 그래서 수동적인 독자가 아니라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어떤 시민의 형태로 윤복의 삶의 어떤 을 복원하기 위해서, 복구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어떤 현실 변화의 어떤 노력들 자체에 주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이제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저 하늘에도 슬픔이는 11살 이윤복 소년의 기록, 6개월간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가난한 소년의 일기 정도로 요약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책 제목도 그렇고 당대 어떤 독후소감 그리고 기사들에서도 그런 것처럼 한 소년의 어떤 일기인 것뿐만 아니라 실은 11살 소년이 외치는 인간의 소리라든가 혹은 어떤 너무 피눈물이 납니다. 우리 사회는 어떻게 이렇게 라고 하는 것 정도로 소년의 일기가 아니라 한국 현실에 대한 어떤 정리로 사람들이 읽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1살 소년의 일기가 아니라 1963년 대한민국의 풍경으로 이 수기를 읽고 있다는 어떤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런 점에 주목해서 본 제가 이제 이 책을 다시 읽었을 때 더 발견했던 건 뭐냐면 사실 가난한 소년이 길거리에서 어떻게 호명되고 있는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1960년대 이제 이윤복 같은 경우는 껌장사나 구두 닦기 때문에 거리에 나가가지고 장사를 하는데 그때 그냥 가난하기만 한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불황아로 곧바로 잡혀가지고 희망원에 이제 붙잡혀 계속 그걸 반복합니다. 그리고 국가에서 이 소년을 호명하는 방식 자체가 혐오스럽고 붙잡아야 되고 격리해야 되는 어떤 존재, 이걸 계속 이제 반복하고, 뿐만이 아니라 이제 윤복이뿐만 아니라 사실은 당대의 수많은 소년들이 그런 식의 어떤 처리와 관리와 규율을 받았다는 것들이 이제 일기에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이오덕 선생님 같은 경우는 빨간 글씨로 보이는 것처럼 해방 이후 20년 동안 우리 사회의 역사의 집적이라고 할 정도로 저 하늘에도 슬픔이가 보여주고 있는 한국 사회 풍경 자체, 사회적인 어떤 가치의 어떤 주목이 이제 좀 집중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윤복이가 거리에서 이렇게 불황아로 그리고 넝마주의와 같은 등급의 어떤 사회적 배제자로 이렇게 이제 호명되는 그 과정이 이제 의미 있게 제가 발견했다면, 그렇다면 학교에서는 좀 어떤가라고 이제 질문해 볼 수 있는데요. 학교에서는 불쌍한 소년으로 지속적으로 호명됩니다. 그래서 자선의 대상으로 이제 이야기가 됐죠. 그런데 여기에서 윤복이가 이런 식의 구절을 남기는데요. 자기를 자꾸 학교에서 친구 관계가 아니라 불쌍한 아이라고 계속 호명하고 뭔가 학용품을 주고 옷을 사주고 하는 순간 자신은 이제 친구 관계가 아니라 일반적인 학생이 아니라 자선과 불우의 관계로 이제 호명됐죠. 그런데 이때 이윤복 학생이 이렇게 마지막 일기에 이렇게 남깁니다. 나는 그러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라고 11살 소년이 남깁니다. 나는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라고 하는 건 아까 이제 거리에서 불황아로 호명되는 방식과 약간 소극적인 방식이지만 실은 위기화된 국민의 어떤 표현이다라고 저는 봤습니다. 11살 소년이 나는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라는 질문 자체가 일종의 어떤 외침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윤복이 놓인 어떤 사회적 관계가 무엇인지, 이윤복이 국가 안에서 어떻게 호명되고 어떤 배치 속에 놓여 있는지, 이런 것들이 저 하늘에도 슬픔이에 드러났다고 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사정이 이렇다면, 상황이 이렇다면 이윤복은 이제 뭐 이오덕 선생이, 사실 제가 이오덕 선생을 지금 두 번 인용하고 있는데요. 저 하늘에도 슬픔이의 기존 논의가 없습니다. 최근에 이제 차승기 선생님이랑 이화진 선생님이 이제 단독 연구 것만 빼고는 사실은 이제 연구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10년 만에, 그러니까 책이 저 하늘에도 슬픔이가 나오고 10년 만에 이제 이오덕 선생님이 독후소감을 좀 창비에 길게 쓴 글이 이제 그나마 잘 남아있는 글이어서 인용하고 있는데요. 여하튼 이제 이 정도의 상황이라면 이윤복의 내면에 비굴이 자리 잡고 있는 것들이 너무 당연하다. 왜냐하면 당시에 거리의 소년들이 그랬으니까. 그런데 이 책에서 가장 놀랍고 그리고 다른 어떤 독자들의 어떤 반응과 감흥을 끌어내는 어떤 측면은 자신이 거리에서 그렇게 혐오와 적대와 그리고 격리되는 그 똑같은 위치에 놓인, 예를 들면 미친 할아버지라든지 혹은 미친 여자라든지, 사실 이제 당시 이 논문 말고 제가 다른 논문에서도 이제 밝히고 있는데 1960년대 적이 없는 사람들, 집 밖에 전후의 어떤 비참상을 그대로 체현하고 있는 거리의 여성들, 미망인들, 그리고 이제 적이 없는 미망인들, 고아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뭐 정신병원이 그때 처음 만들어지죠. 국립정신병원이라든지 혹은 이제 시립감호원이라든지 고아원이라든지 이런 것에 계속 이제 격리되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들 자체가 사회적 배제자로 격리되고 있었는데 자기와 거의 같은 등급의 불황아, 미망인, 미친 할아버지, 정신 이상 여성들을 발견하는 순간 이윤복이 어떤 보여주는 행동 자체는 짐작과는 다르게 굉장히 공감 어린 어떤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미친 할아버지를 발견하고 사람들이 저 사람은 정신이 이상해 라고 이제 거리를 두고 혐오스럽게 이제 바라봅니다. 하지만 이제 이윤복 같은 경우는 저 아저씨가 오늘 어떻게 잘까? 저 할아버지, 왜냐면 자기가 이제 그런 처지에 놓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할아버지한테 굉장히 공감을 하는 그런 어떤 장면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또 재밌게도 흥미롭게도 미친 할아버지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정신 이상, 이게 이제 텍스트에 나와 있는 직접적인 표현인데요. 정신 이상의 할아버지, 뭐 미친 여자, 그리고 엄마를 잃은 뭐 매이 새끼, 이렇게 자기 위치와 거의 비슷한 등급에 있는 어떤 존재를 발견할 때 이윤복이 보여주고 있는 태도 자체가 에 대해서 그동안의 독후소감으로 나와 있는 것처럼 숭고하다, 갸륵하다, 거룩하다, 뭐 이렇게 일종의 어떤 국민국가의 공감의 능력 자체를 이 소년이 보여주고 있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동안에 이걸 이제 동심의 위대함으로 이제 평가했다면 동심으로 한정될 문제가 아니다라고 저는 이제 봤습니다. 그리고 한 3분 남았네요. <laughs> 네. 그리고 더 사실 여기까지는 그냥 텍스트 안에 있는 그냥 이제 분석이라면 사실 그 이후에 독자들의 어떤 독후 소감이 텍스트의 구조로 이제 이입되는 그 과정 자체가 흥미롭다고 봤습니다. 일단 한 달 만에 6세가 이제 6판, 6세가 아니라 6판이 재판되는데 이제 그때 고려대 총장의 추천사 계속 붙죠. 그리고 경북교육감, 그리고 담임교사, 그리고 담임교사의 친구, 그리고 독자들의 응원 편지까지 다 텍스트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저 하늘에도 슬픔이는 한 개인, 소년의 일기가 아니라 실은 당시에 집단적이고 복수적인 어떤 반응들, 집단 감흥의 어떤 텍스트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수많은 목소리가 이 텍스트 안에 같이 이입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것들을 보고 공감에 기초한 집단 감흥이라고 봤고 4.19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어떤 민주주의적 감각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도의 이런 어떤 그 이벤트, 이제 사건입니다. 문화사적 사건이라고 저는 봤는데 이 문화사적 사건이 왜 그 다음 다른 수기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복사되고 어떤 식의 반향을 일으켰는지 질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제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수기를 찾았죠. 이제 동시대의 어떤 수기들, 예를 들면 뭐 이 사람을 또 동아방송 수기집입니다. 그다음에 경성중앙방송 수기집, 여성 수기 3권, 3권짜리가 나와 있거나 아니면 다양한 이제 뭐 혼혈아의 수기부터 시작해서 수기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 수기들에서는 왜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질문을 해봤죠. 당대 1960년대 수기가 우리 문화사에 기록되지 못한 두 가지 이유가 이 여기에 있다고 봤는데, 첫 번째는 이제 짐작하시는 것처럼 1960년대를 지금 문학사에서 아까도 이제 권보드레 선생님의 어떤 논의가 잠깐 나왔는데 저개발의 멜로라고 할 정도로 1960년대를 신파와 멜로의 시기, 감정이 굉장히 과잉된 시기, 근대적 주체가 서 있지 않았던 시기의 어떤 감정 과잉의 상태를 이야기했는데, 마찬가지로 한 개인의 고통을 고통의 연대를 통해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짐작하시는 것처럼 고통을 개별화하고 고통을 사사화하면서 아주 강한 어떤 슬픔의 상태에 빠지죠. 그리고 또 흥미로운 거는 그렇지 않은 수기도 있습니다. 이제 짐작하시겠지만 자기개발의 언어라고 하는 고통에 승인된 언어들이 이제 일종의 플롯으로 등장하죠. 고통을 극복할 수 있어. 너의 고통이 아니라 너의 고통 자체가 개발될 수 있어. 라는 식의 어떤 자기개발의 논리도 주목해 볼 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이게 자기개발의 어떤 그 서사는 거의 당대의 국가담론이랑 연결되어 있고 국가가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추천사나 감사의 말을 보면 아예 이제 이 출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국가가 직접적으로 도움을 줬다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국가 재건 운동에 참여하면서 나 자신을 더 돌아보게 됐다, 이런 어떤 논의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여하튼 이제 2-2에서는 고통에 승인된 언어와 감정이 1960년대에 공유되고 있었다. 그래서 1960년대 자기개발의 논리와 그리고 신파와 멜로의 감정 자체가 1960년대 수기를 역사적 형식으로 발견하기 어렵게 했다라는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1960년대 이제 민중이라는 말 자체가 사실은 어색하죠. 민중이라고 하는 건 이제 우리 문학사 안에서 1970년대 이제 그나마 표상을 얻은 어떤 개념이 됐는데, 여하튼 자기 언어를 갖고 있지 못하던 수많은 서발턴들이 어떻게 언어로 자기 고통을 재현하고 있는지 재현하고 있거든요. 다만 그 재현이 성공하지 못했지만 여하튼 자기 기록, 자기 재현을 하고 있다. 하지만 1인칭 수기의 기록으로 사사화되거나 혹은 이제 자기개발 논리 속에서 자기 고통이 외면되거나 자기 고통이 소외되는 어떤 현상을 맞이했다라고 이제 정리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저 하늘에도 슬픔이는 4.19 이후에 열린 공론장의 글쓰기, 서벌턴의 자기 재현의 일부 반영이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한 개인, 한 소년이라고 그동안 이제 평가했던 것들이 아니라 사실 저 하늘에도 슬픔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수의 목소리고 사실 수많은 독자들이 독후감을 덧대고 있는 그런 이제 텍스트, 다중적인 어떤 텍스트입니다. 그래서 이 텍스트가 갖고 있는 어떤 가능성이 왜 동시대에 다른 텍스트로 이입되거나 감염되지 못했을까에 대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데, 그거는 짐작하시는 것처럼 4.19 이후의 어떤 그 가능성이 자기개발의 논리와 기존의 어떤 고통에 승인된 언어에 압도당하거나 혹은 신파와 멜로, 자기의 고통을 사사화하는, 근데 이게 이제 대중매체와 만나는 과정에 어떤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냥 멜로가 되고 그 개인이 이제 부족해서 자기 고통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대중매체의 어떤 문법과 만나는 지점에서 이 센티멘탈한 감정이 더 과해지는 어떤 측면이 있는데, 여하튼 간에 이제 이런 것들에 봉착하게 되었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하튼 저 하늘에도 슬픔이가 보여주고 있는 타인의 고통과 연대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집단적으로 감흥이 일어나고, 그리고 이것들이 텍스트 안의 구조로 이입되고 이런 과정 자체가 분명히 문화사 안에서 주목해야 할 사건이라고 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970년대의 민중이라는 표상이 60년대에 발견되지 못했던 거는 열려있는 광장 4.19 이후의 민주주의적 감각 자체가 5.16 이후에 이제 봉합되는 그 과정과 같이 맞물려 있고, 더 중요하게는 기존의 어떤 평가들, 1960년대 후반에서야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 역사적 주체의 문제가 이제 60년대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60년대 수기가 그동안 평가되지 못한 것이 아닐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1960년대에 잠깐 전후의 어떤 비참상을 자기 재현을 통해서 재현하고 있는 이 수기를 하나의 어떤 사건으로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설명해 보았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발표 너무 잘 듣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 지금 따로 별지로 나눠드린 한 장짜리 토론문을 읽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우선 1960년대 수기를 통해서 민중의 의미를 보다 깊이 있게 고찰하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고자 하신 선생님의 논의를 굉장히 감사하게 잘 들었습니다. 제가 과문한 탓으로 선생님의 논의에서 미처 다 읽어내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몇 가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가름하고자 합니다.
가장 큰 궁금증은 첫 번째인데요. 선생님께서는 애초에 이제 1960년대뿐 아니라 70년대까지를 포괄해서 민중의 수기를 다룰 예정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70년대는 말씀하셨다시피 노동수기와 여성수기가 대표적으로 잘 드러났기 때문에 아마 이제 예상에 60년대와 70년대를 아우르는 그러한 이제 좀 종합적인 논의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서론에서 말씀하셨다시피 1970년대 민중의 외침을 촉발했던 전태일의 말에 대한 언급을 하셨음에도 이 부분을 이제 다루지 않으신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그거는 제 생각에는 아마 60년대를 먼저 다루시고 70년대를 또 본격적으로 시리즈로 다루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 바로 밑에 있는 다음에 질문을 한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전사라는 단어를 이제 그 본문에서 쓰셨는데 60년대를 전사로 보신 이유에 대한 이제 간략한 말씀을 좀 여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4.19 혁명과 관련해서 60년대 또한 이제 민중의 목소리가 여러 방면에서 터져 나오던 때이기도 했고요. 이게 서론에서 또 언급을 해주시기도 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김동식 교사와 소년 윤복의 관계가 조영래 변호사와 전태일의 관계와도 또 일정 부분 어떤 면에서는 담화 공동체를 형성하는 어떤 측면에서는 또 유사한 지점들이 있고 또 그것의 유통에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시기를 이제 전사라고 이제 말씀하신 내용, 물론 이제 문화사적으로 왜 그런지 설명을 이제 덧붙여 주셨지만 이 부분에 대한 이제 내용이 궁금해서 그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사실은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1960년대 수기들이 문화사에 기록되지 못한 이유에 대한 문제 제기가 저는 이 논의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고 왜 기록되지 못했는가 역으로 추적하면서 오히려 1960년대 수기가 가진 문화사적 의미를 좀 자리매김 해주시는 그런 재밌는 흥미로운 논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제가 받았던 원고에서는 그 부분이 이제 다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았는데 말씀을 <laughs> PPT로 해주시면서 저 하늘에도 슬픔이라는 그 텍스트에서 특히나 1인칭 기록으로 이제 사사화되면서 그러한 집단적인 감흥이 이제 많이 축소되었기 때문에 아마 60년대를 문화사적으로 이제 자리매김하지 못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이제 미리 답을 주신 것 같아서 두 번째 질문은 해결이 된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질문인데요. 선생님께서는 논의 전반에서 60년대 저 하늘에도 슬픔이라는 책과 각종 수기를 집중적으로 분석하시면서 당시의 수기가 신파와 자기개발로 분열한다라는 사실을 좀 보여주셨는데요. 이 내용은 사실은 우리가 수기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일정 부분 장르적인 특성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신파와 자기개발이라는 분열 현상을 1960년대만의 특성으로 논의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이걸 한번 여쭤보고 싶었고요.
마지막으로 이건 제 그 논의와 조금 동떨어질 수도 있는데 제 개인적인 그 질문 중에 하나, 궁금한 점 중에 하나는 수기의 유통과 담화 공동체 편입이 어떻게 가능했는가가 저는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의 효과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을 살펴보는 게 이 논의의 이제 중심점이지만 저는 애초에 어떻게 이게 담화 공동체로 편입이 됐을까 이런 생각이 <laughs> 들어서 물론 이제 한국판 니안짱으로 소개가 되기도 했고 또 구름이 흘러도라는 이 영화와 유사한 내용인 점도 언급하고 계시지만 그 수많은 수기들 중에서도 특히 저 하늘에도 슬픔이라는 이 텍스트가 회자되었던 이유에 대해서도 한 번쯤 어떻게 그 당대 현실에서 담화 공동체로 편입이 가능했는가의 문제, 또 어떻게 유통이 가능했는가 하는 지점들 혹시 발표에서 못다 하신 이야기가 있으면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엊그저께 드렸는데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원고가 마무리가 계속 안 돼가지고 정말 늦게 드렸거든요. 그래서 네, 저도 잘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드려가지고 되게 이제 혼란스러우셨을 텐데 잘 읽어주시고 또 잘 물어봐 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 일단 1960년 제가 처음 이제 발표를 신청할 때 1960년대, 70년대 수기 연구였어요. 근데 60년대, 70년대를 묶어서 설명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또 계속 70년대 수기까지 계속 자료를 모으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60년대 수기 자료와 70년대 수기 자료를 같이 묶어서 하나의 어떤 장르 그리고 로 설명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쓰다 보니까 사실은 지금 거의 생각이 잘 정리되지 않았는데도 이윤복에 대한 이야기만도 거의 처음 이제 초고를 썼을 때는 10페이지가 넘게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갑자기 60년대만 일단 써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일단 급 줄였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 이제 주셨는데, 이걸 왜 전사라고 했냐. 4.19에 대한 어떤 평가도 있는데 굳이 전사, 근데 민중이라는 어떤 표상 자체가 1970년대에 이제 자리 잡았다고 봤기 때문에 일단 전사라고 쓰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연구 논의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지금도 사실 우리 시대의 문학을 고민하면서 1960년대를 들여다보기도 이제 하죠. 근데 이제 우리 시대, 우리 동시대에도 여전히 이제 수기가 엄청난 품을 이제 이루고 있죠. 다들 자기 고통의 어떤 재현을 하는데 자기개발 논리와 아주 직접적으로 연동하고 있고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왜 그럴까?
왜 이럴 수밖에 다른 고통과 고통이 만날 수, 이게 이제 서경석 선생님의 질문이기도 하죠. 고통과 고통이 만날 수는 없을까? 또 고통의 연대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다면 자기개발의 논리에 빠지지 않고 다른 식의 어떤 모색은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질문을 우리 어떤 문화사회 풍경으로 이제 돌아가는 지점에 1960년대가 있었고, 그래서 60년대 수기를 통해서 이런 어떤 우리 사회 문화적 현상과 연결지어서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4번은 사실 더 길게 말씀 되게 이제 재밌는 건데요. 사실은 한국의 니안짱이라고 하는 이제 의 어떤 프레임으로 김동식 교사가 사실은 이윤복의 일기를 보면서 발견한 겁니다. 처음에 이윤복 일기 한번 가져. 그리고 이 일기를 쓰는 것 자체가 한국 그 소년들의 literacy 교육의 어떤 결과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1952년부터 이제 국민교육이 자리 잡으면서 계속 학교에서 일기 교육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이제 글쓰기 교육을 시키고, 그거 자체가 이제 1960년대는 한글 세대의 작가로 등장하는데, 이런 이제 이 국민학교에서 계속 일기를 쓰고 그것들을 계속 선생님이 이제 평가를 해주는데, 코멘트를 해주는데, 이제 그래서 그렇게 봤는데, 이 김동식 교사의 눈에 이윤복의 어떤 다른 게 보이는 게 아니라 니안장이 보이는 겁니다. 이미 이제 한일 문화 자체가 유통되고 있었고, 그리고 구름이 흘러오더라는 영화를 통해서 콘텐츠로 이미 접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윤복? 이거 한국의 니안장이 될 수 있겠는데? 라고 그 프레임을 통해서 처음 발견하게 됐죠. 근데 한국의 니안장이라고 맨 처음에 봤지만 실은 니안장과는 다르게 동심 혹은 어린이다운 순수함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고 한국의 비참상이 더 노골적으로 보였던 겁니다. 이제 그 과정에서 이 일기 자체의 어떤 변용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제 봤습니다. 여하튼 네, 시간 잘 맞춰서 <laughs> 답변 드렸죠. 네, 오늘 제 발표와 그리고 또 질문의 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